No! God, please, no!
구 레벨 합성.
No! No! No!
어! 칠 레벨짜리 떴어! 왜? 아, 오 레벨 보석. 아, 삼 티어. 아, 그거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다 빼서 투수한테 개인 거래. 나 저 인게임 채팅이 빨리 넘어가가지고 빨리빨리 못 봤어. 제시. 거래. 어, 하나에 육백만 원이라 했던 거 맞아, 맞아. 하나에 육백만 원짜리 보석. 어, 어. 보석 개수가 늘어났다고? 어, 그러게. 늘어났네? 투수! 투수야! 뭔데? 왜 이게 뭔데? 바다, 일단 바다? 강화 재료야? 헉! 투수! 투수 뭘 준 거야? 삼 티어 가서 강화하라고? 근데 이거 삼 티어 재료면 투수도 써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당신이 써야 되는 거면 당신이 써야지. 감사합니다. 따라라라라라라라라. 몇 번 해가지고 이제 외웠어. 어. 강화하기 전에 카던 두 번 돌고 장비 맞춰서 계승하고 강화하기. 어. 나 이제 구백십오짜리 갈 수 있지 않나? 하하하하 히히 하 히하 후 히. 혼자 가도 되겠지? 업그레이드 됐어? 음, 맞아 맞아. 기특해 기특해. <laughs> 한국어 들고 오십시오 선생님. 혜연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블루님 감사합니다. 잘못 읽었네. 블루님 고마워요. 타워 돌자고? 스컷장? 그럴까? 바드도 올라가기는 해. 근데 좀 빡세서 그렇지. 보석 다 갈갈이 해버리자.
No! God, please, no!
구 레벨 합성.
No! No! No!
어! 칠 레벨짜리 떴어! 왜? 삼 티어가 날라갔어? 트수야, 트, 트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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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어딨어? 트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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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어딨어? 트수야, 다 당신이야? 내가, 내가 미안해. 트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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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, 내가 진짜 미안해. 내가, 내가, 내가 미안해.
내가, 내가, <laughs> 투수야. 키라? 아니, 다시 들어오지 마. 내가 미안해.
키키키윽 그래 이렇게 당해봐야 아하 보석은 창고에 보관해야 안 날라가는구나 하고 알지 키키키.
아이고, 난 이래서 투수들이 창고 정리를 하는 거였구나. 아이고, 난, 아, 이래서 창고 정리를 하라는 거였구나. <laughs> 아니.
투수가 실링 버려서 스킬 세팅 맞춰줬는데 그걸 그대로 크크크크 크크크 투 투크 투 투 투 투
내가, 내가 미안해. 투수야. 내가 미안해.
이렇게 유튜브각을 뽑나요?
아니, 유튜브 각이 아니라!
물음표. 프로 방송인이시네 키키키키에.
유튜브 각이 아니라! 유튜브 각이 아니고! 이걸 어떻게 유튜브에 올려, 투수 마음 아프게. 삼 티어 가서 세팅된 상태로 하라고. 재료, 보석, 골드, 각인서 다 줬는데.
아니 어떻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망할 수가 있는 걸까?
미안해. 아니! 아니, <laughs> 투수야. 아니, 투수야, 너가 낀 걸 왜 줘? 너가 끼는 걸, 너가 끼는 걸 주지 말고. 있어, 내가 칠 렙짜리라도 너한테 줄게. 내가, 내가 칠 렙짜리라도 다시 줄게. 미안해. <laughs> 내가 미안해. 내가 투수가 준 걸 소중한 줄 모르고 그냥 다 갈아버렸어. 내가 미안해. 어딨어? 투수 어딨어? 답신. 답신에 물품 첨부. 금액.
어이 트수 아저씨, 이칠 렙 보석으로 뜨끈한 국밥이라도 드시오.
<laughs>
속 쓰릴 땐 국밥이지 키키키키키키키에.
아니, 투수야, 내가 미안해. 거래로 주면 돼? 거래로 주면 투수가 소매넣기 할까봐. 안 받았으니 별로 더 받아. <laughs> 아니, 투수야, 투수야, 그러면 내가, 내가 뭘 줘야 되지?
투수들이 잘못했네. 말렙 보석을 줘서야지.
뭔 소리야?
쯔쯔쯔.
아니야. 내가, 내가 미안해. 미안하면 양채 조금만 하자고? 그래, 이십오만 원 날려놓고는 좀, 이십오만 원 날렸으면은 십 분만 하자. <laughs> 십, 십 분만 하자. 어. 이건 진짜 가불기라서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<laughs> 아니, 아니 진짜 내가 미안해가지고 양채면 되겠니?
생각해보니까 혹시 몰라서 다음 수강은 멍채를 했습니다. 뭉멍.
뭉멍이 아니다. 양, 양이다, 양. 미안함의 양이다, 양.
그래. 다른 투수들도 개이득이니까. 아이고 난 냥. 아이고 난 냥. 하아, 십 분 해 보고 있을 거야. 고, 미안, 미안하다 냥. 그러면 나는 다시 강화를 하러 가보겠다 냥. <laughs> 냥. 다 있는 거 맞지? 어, 됐어 됐어. <laughs> 아니, 아, 어, 다, 다 있어, 다 있어, 다 있어. 응, 계승하고 갈게요. 계승할게요. 아, 강화로 고통은 아니고. <laughs>
유키님 어제 흰색 아바타 입고던데 이전 걸로 돌아온 건 성능 때문이에요?
흰색 아바타에서 이걸 바꾼 거는 제가 이 전설 아바타를 샀던 이유가 트수 한 분이, 그러니까 유튜브 시청자 한 분이 제 방송에 오셔서 갑자기 그 돈에, 골드 도네를 해주시면서 전설 아바타 입은 거 유튜브에서 보고 싶으시다고 하셔가지고 유튜브각 나올 때까지 그냥 끼고 있었어요. 어제, 어제는 이제 그거 새 옷을 사서 입었었는데 오늘은 혹시라도 유튜브각이 나올까봐 계속 이걸 입고 있었어요. 그래서 그랬던 거. <laughs> 바로 나올 줄은 몰랐지. <laughs> 아니, 그 투수를 위해서 유튜브각을 뽑은 게 아니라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. 아니, 그리고 이게 왜 유튜브각이냐고. <laughs> 왜 이게 유튜브각인데. <laughs> 투수 마음 아프잖아 이러면.
저 옷을 입었을 때 이미 각을 재고 있었던 거구나. 역시 다 계획이 있었구나.
아이고 난, 아이고 난 그런 거 아니야. 오열, 오열하지 않을까 투수? <laughs> 투수 충분하다고?